9월 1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 4장 6절부터 7절 말씀으로 먼저 감사하고 그리고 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저 이러저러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 것은 그건 옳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조건이 충족되면 그제서야 감사하겠다는 그 의도이기 때문에 이기적이고 자구한 그 구함에 대해서 응답하실 리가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 구한들 얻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선순위를 잘 구별하셔야죠. 구할 것이 있습니까? 주께 은혜를 원하는 것이 있으세요? 바라는 소원이 있습니까? 소원의 기도가 있단 말이죠. 그럼 먼저 받은 바 은혜에 대한 감사부터 드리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받은 바 은혜에 대한 기억이 없어서 감사할 것이 없다는 그런 생각이라면 먼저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베풀으신 은혜를 알지 못하면서 무엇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겠다는 겁니까? 감사로 물꼬를 트고 나서 진지하게 하나님께 소원의 간구를 아뢰시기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도 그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작고 사소한 은혜와 평범한 일상사 속에서의 은혜를 입술의 고백과 함께 감사하는 그 마음을 주께서 들으시는 겁니다. 빌립보 4장 6절로 7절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걸 다 아신다 이 말이에요. 감사의 원리는 인간관계수의 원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감사가 없는 것은 거만이지요. 은혜를 잊은 배은이지요. 뻔뻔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감사가 없는 그 구함에서 큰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죠. 시편 103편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경 제사법에 보면요, 1년에 두 번의 감사 제사가 있습니다. 맥추절기하고 초실절, 그리고 가을에 드리는 수장절입니다. 출애굽기 34장 22절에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1년에 최소한 두 번의 감사절기를 지키도록 하셨던 건데, 먹고 살기 힘들던 때에 봄, 가을에 양식을 거두셔서 먹고 마시게 함으로 인생을 보살폈던 하나님께 그 감사제사를 받으셨던 거예요.
근데 사람의 면피를 쓰고서 어떻게 감사가 없다면 그것이 사람이라 할 것이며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시편 116편 11절에도 내가 주께 감사를 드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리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감사를 통해서 인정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50편 23절에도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로 먼저 드리는 간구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자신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없으면서 하나님과 이웃에게는 인색하기가 부끄러울 정도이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랄 수 있단 말입니까? 범사에 있어서나 또 위기에 사로잡혀 어려울 때에도 감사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바란단 말입니까? 시편 56편 11절 12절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나이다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십시오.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자 하는 이들에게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가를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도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바 은혜를 받아 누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